나는 2014년 1월에 2억 7천만 원 정도의 총자산을 가진 채 은퇴를 했다. 그리고 2021년 현재까지 월백 생활자로 별일 없이 살고 있고 자산은 오히려 더 늘어나 있다. 1인 가구라서 가능한 일인지도 모른다. 32살 7월 처음 서울을 상경할 당시 내 전재산은 1,000만 원이었다. 연신내 주택 지하에 500에 10만 원짜리 방을 구했다. 긴 장마가 계속되었는데 현관 문턱 계단에 앉아서 걸레로 계속 물을 훔쳐내야 했고 장판을 제끼면 물이 흥건히 고여 있었고 나무 액자는 곰팡이가 낀 채 휘어졌다. 이사 온 지 사흘째 되던 날 같은 골목 판잣집에 축대가 무너져 가스가 폭발했는데도 나는 이어폰을 낀 채 피아노를 치고 있었다. 하루에 10시간씩 피아노만 치고 소주 3병씩 마시고 잠이 들었다. 라틴 재즈 밴드 생활을 하면서 주말 1회 공연에 3만 원을 받았다. 그래도 그 무대가 있다는 게 너무 고마웠고 우리 팀원들은 영혼을 갈아 넣었다. 연신내 시장에서 1,000원 한 장을 지출하는 게 두려운 시기였다. 1년쯤 지나 신라호텔 조선호텔에서 라운지 피아노를 치면서 130만 원의 월급을 받게 되었지만 3개월에 한 번씩 오디션을 봐서 통과해야 했다. 낮에는 가끔씩 피아노 레슨을 다녔다. 방배동 부천에 피아노 레슨을 하러 갔었는데 화장실 갔다가 피아노가 있는 방을 못 찾아서 헤매었던 적이 있었다. 그 집 안주인은 나와 동갑이었다. 반포 아파트에 레슨하러 갔을 때는 나보다 어린 주부였는데 유럽 여행을 간다고 레슨을 한 달 쉬겠다고 했다. 그때 레슨비는 한 달에 8만 원이었다. 나로서는 처음 느끼는 이상한 감정이라 어색했는데 눈물이 났다. 그때는 박탈감인 줄도 몰랐다. 그냥 내가 살아왔던 과거와 이별해야 함을 직감했다. 30대 중반에 과거를 부정하고 새로 태어나야 했었다. 결핍은 고요히 퍼지지만 통찰력을 마비시키는 기능이 있다. 결핍의 감정을 알아버린 이상 계속 결핍과 함께 살 수는 없었다. 음악을 후순위로 미루고 돈을 벌어야겠다고 생각했다. 며칠 전 파이어족이라는 신조어를 하나 알게 되었는데 내 멘탈은 hippie보다 파이어족에 더 가깝다는 생각을 했었다. 3년 정도 호텔에서 피아노를 치며 시드머니 3천만 원을 만들었다. 그리고 2002년 10월에 대출 3천만 원을 받아서 7평짜리 가게 제2바를 오픈했다. 브이로그 27번에 다 있습니다. 인테리어비로 2천만 원을 줬는데 순진했던 나는 부동산에서 하자는 대로 했었다. 잠은 하루에 5시간 이상 자지 않았고 경제신문을 읽기 시작했다. 낮 시간에는 정철어학원을 다니며 영어 공부를 했지만 지금은 다 잊어버렸다. 필요에 의한 학습이 아니면 쌓이지 않는 것 같다. 그 당시 경기는 좋았고 노력한 덕에 순수익 600씩 냈고 대출은 6개월 만에 갚아버렸다. 2005년도 봄에 두 번째 가게 고등어를 오픈했다. 그때부터 제2바는 깔세를 주고 월세 70만 원씩을 받았다.
고등어바를 오픈할 때 20평 가게 인테리어는 800만 원으로 직접 했었다. 배우면서 하느라 골치 아팠지만 필요에 의한 학습은 뇌리에 쏙쏙 박혀서 지금도 인테리어 순서나 비용은 조금 알고 있다. 20평으로 넓히면 장사가 더 잘 될 거라 생각했던 건 착각이었다. 소담스럽고 인간미 넘치던 제2바만큼 매력적이지 못했다. 초심이 얼마나 중요한지도 알게 되었다. 고등어에서의 순수익은 250 정도였다. 그래도 아껴 쓰고 저축하는 생활은 계속되었고 반지하 원룸 생활도 계속되었다. 2년마다 새로운 반지하로 이사할 때는 폭음을 했던 것 같다. 내 집을 마련할 때까지는 원룸을 벗어나지 않기로 마음먹었었는데 50이 넘고 나니 이 작은 공간이 이제는 안성맞춤이 되어버렸다. 2004년 가을에는 큰 사건이 하나 터졌다. 은행보다 이자를 더 준다는 말에 속초의 아파트를 담보로 잡고 3천만 원을 빌려줬는데 빌려간 사람 주선한 친구 둘 다 잠적해버린 것이다. 경매 신청을 해서 돈으로 받지 못하고 팔자에 없는 아파트를 떠안게 되었고 무주택 영순위 자격을 잃었다. 이왕 버린 몸 부동산 경매 공부를 했다. 대구의 대지 16평 주택을 하나 더 낙찰받았다. 낙찰 금액은 3,410만 원. 2005년부터 사는 것이 점점 피곤해졌지만 내 분수를 조금 더 키워보고 싶었다. 내 분수를 어디까지 늘려야 하는지, 내 용량은 어디까지인지 시행착오와 실패 말고는 스스로 알 방법이 없었다. 40대는 아직 에너지가 있을 때이고 갈 때까지 가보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했다. 포털 사이트에서 서울 1억 미만 아파트를 검색했다. 2005년 당시 강서구와 노원구에 18평대 1억 미만의 아파트가 제법 있었다. 직접 가서 보니 교육 환경이 노원구가 훨씬 좋았고 하계동 장미 아파트 18평 급매 물건을 9천만 원에 계약을 했다. 전세 6천만 원을 낀 물건이어서 내 돈은 3천만 원만 있었으면 됐다. 그 이후 걱정이 깊어져 보름간 잠이 오질 않았다. 왠지 하나를 더 사야 할 것 같았고 마지막 기회인 것 같았다. 그리고 하계동 부동산 사무실을 전전하며 알아보다 한신아파트 14평을 9,300만 원에 매수했다. 전세 6천만 원을 끼고 현금 3,300만 원으로 사게 되었다. 2010년부터 나는 급속히 피곤한 인생을 살게 되었다. 가지고 있는 물건들이 점점 늘어나고 있었고 관리할 것도 많아지고 있었다. 가게 2개에 소형주택 4개. 가게를 매매하는 과정에서 건물주와 갈등이 생겼다. 권리금으로 5천만 원을 받기로 한 계약서를 썼는데 건물주의 반대로 5천만 원이 날아갔다. 건물주는 가게를 사겠다는 사람과 임대 계약을 맺지 않으려 했다. 건물주는 잘못한 게 없었다. 상위 계약이라 임차인은 어쩔 수 없는 노릇이었다. 가지고 있는 낡은 주택들은 수리와 리모델링을 해야 했고 아파트는 누수로 아래층과의 층간 분쟁이 생겨 150만 원 보상을 해주었다. 자산은 조금씩 늘어나고 있었지만 나는 탈출하고 싶었다. 징그럽게 지루한 시간이 지나고 2014년 나는 드디어 자본주의 hippie가 되었다. 매일 반복적인 일을 하는 것에서 벗어났다.
오늘은 나를 아웃도어에 입문시켜준 대걸람님을 만났습니다. 대걸람님도 오랜 직장에서 탈출해 50이 넘은 지금 자유롭게 살고 있지예. 우리는 2012년도에 오지캠핑이라는 동호회에서 만났었는데 같이 백패킹을 할 때마다 매뉴얼 감옥에서의 탈옥을 도모했었다. 탈옥을 감행할 수 있는 행동력을 서로 감지했던 것 같다. 나는 탈출 자금으로 20년간의 생활비를 확보하자고 제안했다. 나야 월백 생활자라서 2억 4천만 원만 있으면 된다고 했지만 대걸람님은 와이프와 2인 가족이고 세계여행이 목표라서 탈출 자금이 나보다 3배쯤 더 든다고 했습니다. 당연히 내가 먼저 자유의 몸이 되었고 2018년 대걸람님은 자유로워졌습니다. 신기한 건 현재 우리 둘 다 자산이 줄어들지 않았고 예비비도 줄어들지 않았다. 생활비가 100만 원이면 한 달 평균 100만 원짜리 장기여행을 하면 된다. 부정기적 짜투리 알바로 생활비와 여행비를 충당할 수 있었다. 방법은 어떻게든 생기고 길은 열려있지예. 우리는 지금 대걸람님의 지인 집으로 가고 있습니다. 이 부부는 이미 40대 초반부터 은퇴해서 살 집을 준비하셨다. 주말마다 100년 된 시골집에서 지인들과 시간을 보내고 계신다.
와, 너무 좋다. 완전 부러워요.
산악인, 전직 산악인.
제가 유튜브에는 히피이모로 돼 있어요.
hippie 이모.
전원주택이 일거리 되게 많지 않아요?
하려면 너무 많고 안 하려면 아예 없고.
이 집이 100년 넘은 집, 요거는 지금 70년쯤 된 집.
네네. 써 있어요. 옛날 석대.
대박이다. 딱 누른 자국이 있네. 황토방이라.
이 부부도 역마살의 덕목을 갖추고 계시네. 예. 아우라가 블링 블링 합니다.
갈 길이 살아있네.
남편분이 10년째 김장도 담고 고추장도 담고
슈퍼맨이시네, 슈퍼맨. 내 인생이 너무 과분하다. 대걸람님, 감사합니다.
아이고, 제가 감사하죠. 대걸람입니다.
<laughs> 한잔 드릴게요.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지나와 보니 아무것도 아닌 시간들이었다. 100년 된 주택은 말이 없다. 그저 거주자들의 손바뀜이 일어날 뿐이고 이 집은 리모델링 되면서 개선되지만 등기부 등본 표제부는 바뀌지 않는다. 나의 시간들도 그러했던 것 같다. 지나온 30대는 예측하지 못했던 사건들이 손바뀜하며 나한테 일어났을 뿐이고 40대는 인생 리모델링을 하면서 개선해왔지만 내 본성은 바뀌질 않았다. 시간은 고택처럼 그저 아무 말이 없다. 돈은 말없이 바쁘지만 이름표가 없다. 양심이나 동정 같은 본성도 없다. 돈이 없는 문제, 너무 많아서 생기는 문제, 그런 문제는 더더욱 없다. 돈에 대해 논하는 것은 결국 사용하는 사람에 대해 논하는 것이다.
개미들에게는 돈을 벌고 돈을 알아가는 과정에 인성이 묻어나게 되어 있다. 나도 사회생활의 기술만 늘어났지 급발진하는 천성은 변하지 않았다. 하기동의 아파트 두 개는 11년간 보유하고 1억 5,500만 원, 1억 8,200만 원에 매도했다. 양도세는 1,900만 원 정도 냈고 다른 물건으로 갈아탔다. 지금 살고 있는 달동네 원룸이 큰 일조를 했고 14년간 전세금을 올리지 않은 집주인분에게 감사하다. 지난달에는 핸드폰 요금을 알뜰 요금제로 바꾸었다. 써보니 아무런 불편함이 없었다. 그리고 16년 된 경차를 타고 다닌다. 개미인 나는 쭉 월백 생활자 히피로 살아가길 원한다. 1960년대 히피들은 21세기에 구걸하게 될지 몰랐을 것이다. 세상은 나에게 별 관심이 없고 나는 그저 지나가는 행인 50대 아줌마일 뿐이다.